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사 나눕니다. 예수님 덕분에 살맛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살맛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최고세요.
최고세요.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아멘. 어, 우리 형님은 좀 이상할 거예요. 그죠? 이상하다 하는데 어, 예수님을 엄청 기뻐하셔요. <laughs> 어? 환영하고 환호하고 예수님을 만세하면은 얼마나 기뻐하고, 세상에 이것보다 예수님이 더 기뻐하는 것이 없어요. 우리 형님도 만약에 어, 저기 인석이가 나 엄마 때문에 행복하고 엄마 한 분으로 최고고 엄마가 최고고 나 엄마 때문에 정말 신바람 나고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형님? 좋죠? 똑같은 거야. 우리 예수님도 그 목소리가 우리가 하는 말이 너무 기분을 좋다라시는 거예요. 자, 오늘의 말씀은 죄의 기원, 전가, 본질. 기원이라고 하는 것은 죄가 어떻게 시작됐을까? 그리고 어떻게 우리에까지 와서 이 죄의 본질이 뭘까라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적에는 죄에 대해서 어, 이 나라의 국법을 어겼을 때에 그것을 죄로 여깁니다. 그죠? 도적질을 하거나 어떠한 법의 저촉을 받아서 그 법에 대해서 있을 때에 거기에 대해서 어, 죄라고 여기지만은 하나님은 그것뿐만이 아니라 율법을 어긴 것도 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죄인이 되었는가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어디서부터 왔을까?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죄인이 아니에요? 죄인이에요. 아무리 내가 죄를 안 질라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인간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이미나 죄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인 거예요. 어떤 사람 내가 뭐를 죄를 지었다라고, 그건 뭐냐면 세상적인 것으로 보면 내가 세상의 국법을 어기지 않았기 때문에 죄는 아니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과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것을 가지고 죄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다 죄다라는 것이 죄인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죄의 기원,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천사가 타락하게 됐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천사들을 창조하셨어요. 사람뿐만이 아니라 천사들도 차, 타락, 어, 창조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보좌를 통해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 정말로 뭡니까? 보존하고 보호하고 도와주시고 모든 계획대로 가시는데 이 천사가 보니까, 한 천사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보좌에서 모든 것을 명령하는 대로 다 움직여가고 설계대로 움직여가니까 여기에서 자기 마음에 나도 저 보좌를 갖고 싶다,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에서 이 천사가 자기의 자리를 이탈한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도 하나님의 모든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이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됐는데 그것이 뭐냐면 교만한 마음이었다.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보좌를 갖고 싶었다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천사가 타락하게 돼서 이름을 사단이라고, 사단. 우리 보면 마귀, 사단, 귀신 그러죠. 그죠? 이 사단의, 사단만이니까 천사가 한 천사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이 한 천사를 추종하고 따르는 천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있죠. 그죠? 우리 만약 사람이 귀신이 어디서 생겨나는데 거기서 귀신이 나오는 거예요. 이 한 천사가 타락을 했는데 이 하나님의 보좌를 내가 쟁탈해야겠다, 내가 가져야 되겠다 교만한 마음을 먹었을 때 그 사람을 추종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을 따르는 사람, 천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래, 나도 그러면 어, 당신이 그렇게 하면 나도 당신 줄에 쓸 거야 해갖고 쓴 천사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귀신들의 귀신들. 음. 그러니까 사단은, 마귀는 왕이고, 왕이고 우리가 보면은 대통령도 있고 부통령도 있고 이렇게 있듯이 어, 천사, 이 한 천사가 타락을 함으로 해서 이 천사가 타락함으로 해서 거기에 따랐던 사람이 다 같이 움직인 사람이 이제 귀신인 거예요. 귀신. 자, 그래가지고 어, 이것들은 뭐를 하냐면, 그래서 하, 이 사단과 귀신은 어떤 일을 하냐면 하나님의 그 보좌를 날마다 쟁탈하고자 하는. 그래서 천사가 자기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인간을 또한 타락시킵니다. 자기 혼자만이 아니라. 그래서 인간에게 누굽니까? 우리의 첫사랑 아담을 여기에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너 저거 선악과 따먹지 말라 그랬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에 법은 하나였어요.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이거를 따먹으면 넌 죽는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천사가 보니까 저거를 자기가 쟁탈하고 싶어서 자기는 이제는 하나님 앞에 이미나 교만한 마음이 있어서 그 천사로 타락이 됐지만 마귀가 됐지만은 인간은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자기가 말을 하는 거예요. 너 저 하나님의 너 하나님처럼 되고 싶지. 너도 정말 눈이 밝아져 갖고 하나님처럼 돼서 선도 알고 악도 알고 그러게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인간의 그 마음이 그 뭡니까? 마귀 사단에게 유혹이 된 거예요. 유혹이 되다가 보니까 바로 이 뭡니까? 마귀를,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뭐냐면 선악과를 먹은 것이 불신앙이고 교만의 태도였다는, 교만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지성이에요, 지성. 우리의 지혜요, 지혜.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뭐냐면 의지예요.
그리고 금, 이 그것을 따먹는 것이 뭐냐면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정의가 하나님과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타락함으로 인해서 이 지정의가 분리가 돼버렸어요. 그죠? 응?
말로 해요, 그냥.
이거요?
소리가 난다. 켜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켜져 있구나. 아, 예. <laughs> 어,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지정의를 갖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지정의를 따라서 가서 인간은 하나님의 지정의에 따라서 거기에서 말씀하는데 순종하고 따라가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를 했는데 이 인간이 마귀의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나의 지정의를 갖게 된 거예요. 분리가 된 거예요. 말하자면은. 그죠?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교만했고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욕망이 있었고 그 열매를 따먹는 방종하는 그러한 행위를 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불신앙을 말하자면은 이 선악과를 따먹은 거는 하나님 앞에 준비한 범죄 행위, 범죄 행위. 하나님이 가장 금단으로 만든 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죠? 인간에게 너 이 선악과만 따먹지 말어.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다 따먹어. 에덴 동산에 영생하는 나무도 있었고 말로 할 수 없는 아름다운 과실이 많았는데 요것만큼만 따먹지 말어. 그랬는데 이 마귀가 이미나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니까 사람의 마음이 거기에 유혹이 되다 보니까 그거를 따먹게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마귀의 말에 더 따라가게 됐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으니까. 그죠? 그래서 마귀의 제목은 뭐냐면 교만이에요. 교만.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를 쟁탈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귀가 만든 것은 뭐냐면 사람들로부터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마귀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그래서 네가 지정의를 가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네 맘대로 살다가 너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아서 내 나라로 와라, 마귀 나라, 지옥에로 와라고 하기 위해서 마귀는 계속적으로 목적이 뭐냐면 우리에게 교만하게 하고 우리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지정의를 갖게 만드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앞에 지정의를 갖다 반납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근데 인간은 살아가면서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어요. 인간은 이 속에 이미나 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 죄를 안 질라 그래도 눈만 뜨고 나면 내 앞에 죄가 기다리고 있어요. 내가 항상 얘기하죠. 우리 새똥구리 있잖아요. 시골에서 새똥구리 굴르잖아요. 그죠? 새똥구리 뭐 하는 거예요? 굴려가지고 새똥을 묻히는 거잖아. 그죠? 근데 지가 예를 들어서 나 새똥 묻히기 싫어, 새똥 묻히기 싫어 하면서도 계속 묻히고 살아가. 걔는 그게 자기 일이야. 자기 의무야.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나는 죄를 안 지어야지, 안 지어서 하는데도 안 지어야지 하는 순간에 벌써 죄를 짓고 있어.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인간이 그렇게 돼 있다니까 우리는.
그래서 사단이 유혹한 것이 뭐냐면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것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세상 것들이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거예요. 아름답게. 먹어, 먹기 좋게 보이게 하고 세상의 것들이 다 좋아 보이게 하는 거예요. 나한테. 그래갖고 그것을 뭐냐면 세상에다 네가 마음을 두고 사는 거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게끔 만들어놨는데 이 마귀에게 죄를 지음으로, 마귀로부터 죄를 짓게함으로 이제는 하나님보다는 세상적인 걸 따라가는 거예요. 돈을 따라가게 되고 명예를 따라가게 되고 모든 뭔가입니까? 좋은 것들을 자꾸 갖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마귀는 다른 게 없어요. 세상을 쫓게 하다가 세상 쫓다가 니네가 결국은 내 나라, 마귀의 나라로 와라. 이것이 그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자꾸만 세상에다 정을 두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것들이 다 좋아 보이게 해서 나를 자꾸만 쫓게 만드는 거예요. 유혹하게 만들고 미혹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도저히 설 수 없는 그런 자로 만들어 간다라는 거죠. 그럼 이 죄가 우리에게 어떻게 들어왔느냐? 이렇게 마귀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범했는데 어떻게 들어오냐면 한 사람이 죄를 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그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됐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사망이 온 거예요. 자, 우리가 보세요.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에요. 후손이니까 그것이 우리한테 뭐예요? 전가되어진 거예요. 전가, 옮겨진 거예요. 옮겨진 거예요. 죄가 아담만 지었지만은 그 죄가 나한테 옮겨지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옮겨지게 되고 바로 이 죄가 나한테 오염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죄인인 거예요. 죄인. 그래서 나는 죄를 직접 안 지었다 하더라도 내 속에 이미나 죄로 인해서 잉태가 된 거예요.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담의 첫사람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그 속에 죄가 우리한테 전가되어지고 옮겨지게 되고 오염되어진 것이에요. 물에다가 흙, 흙 하나 갖다 닦는 되면 이 물이 오염되듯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이 아까 마귀 사단이 죄를 범함으로 사람이 죄를 짓게 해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그 죄가 우리한테 옮겨지게 됐다니까. 그리고 오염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는 여기에 대한 죄를 우리 스스로는 해결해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뭐냐면 순종치 않은 불순종한 것이야. 마귀는 죄가 교만이지만은 아담의 죄는 불순종한 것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전 인류가 인간은 한 사람을 통해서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다 죄 아래 낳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죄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죄는 불순종이에요. 말 한마디로 불순종이에요. 그 죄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여러분 화살을 쏘게 되면 화살가 명중을 해야 되잖아. 그죠? 표적을 가서 정확하게 맞아야지 십 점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화살이 벗어나 버려. 그죠? 그럼 어떻게 돼? 낙방이 되고 빵점이 되듯이 죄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화살을 쏘는데 화살이 벗어나갔다. 벗어나갔다. 벗겨졌다. 빗나갔다. 이것을 가지고 죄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났다. 이게 죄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켜놨다. 이것이 바로 죄인 거예요. 그러니까 죄라는 의미는 바로 그렇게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거를. 자, 그래서 이 죄는 가장 악 중에 악지고 이 죄는 절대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죄는 항상 하나님의 뜻에 거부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에 거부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어떠한 것도 같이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그럼 이 죄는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 죄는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에 있다라는 거예요. 마음에. 우리 마음에 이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게 되면은 내가 다른 걸로 짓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부터 먼저 죄를 짓는 것이에요. 내가 보면은 눈으로 보는 것 같지만 이미 내 마음에서 그 지은 죄가 눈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이에요. 내 마음에서 미운 감정이 일게 되면 눈을 떠보면 그 사람이 미워지는 거예요. 그냥 저 사람이 그냥 눈으로 봐서 미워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 이미 그 사람이 미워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마음에서 이미 그 사람이 싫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죄인데 이 마음에서 그것이 나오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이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영이 우리의 마음에 있다라고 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범죄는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게 마음에서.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마음을 잘 다스리라 그래요. 하나님 뭐라 하냐면 가장 부패한 중에 제일 부패한 것이 마음이다. 이렇게 마음. 그죠? 마음 속에는 선도 중요하지만 선도 있지만 악도 같이 가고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성을 빼앗은 사람보다 낫다 그랬어요. 이 마음을 잘 다스리는 사람은. 그러니까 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서 죄를 자꾸만 짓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죄는 뭐냐? 바로 불법이에요. 불법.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바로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이거를 이겨갈 수도 없고 이 죄를 우리가 씻을 수도 없고 우리가 이 죄를 해결해 갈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들에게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죄의 아담으로부터 이미나 내가 죄를 옮겨졌고 이미나 죄가 내게 오염이 되어졌기 때문에 내 스스로는 이 죄를 씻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갓난아기라 할지라도 태어나면서 이미나 죄가 오염되어지고 전가되어졌기 때문에 그 아이가 아무리 깨끗하다 할지라도 그 죄를 우리는 씻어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오셨어요? 죄 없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흠도 없고 티도 없고 점도 없고 아무런 어떠한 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분은 죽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것은 그분은 죄가 없기 때문에 죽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만약에 예수님도 죄가 있다라면 우리를 위해서 죽지를 못해요. 그래서 옛날에 제사장, 예사장 보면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반드시 자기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먼저 드려야 돼. 양을 잡아드리든 먼저 잡아서 드려야 돼. 왜요? 내 죄를 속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자신이 이미나 제물이 됐기 때문에 따로 예수님이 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물이 되신 것이지 당신의 죄로 인해서 제물이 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옛날에 구약에 왜 짐승을 잡아서 왜 짐승, 사람을 잡아서 죄를 씻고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인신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은 제물, 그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게 했느냐. 바로 짐승은 그래도 사람들은 죄, 죄가 다 있지만은 이 짐승으로 인해서 의미를 부여한 것이에요. 이 흠도 없고 티도 없고 점도 없고. 그래서 이 짐승을 잡아 죽일 때는 그냥 아무거나 골라서 잡아 죽이는 것이 아니라 항상 흠도 없고 티도 없고 점도 없고 트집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깨끗하고 순전하고 아주 깨끗한 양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바로 죄, 죄 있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짐승이 대신 죽는 것처럼 그거는 의미만 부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죄를 짓게 되면 또 다시 제사를 지러 또 가야 돼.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단번에 해결했다 해서 단번에. 그럼으로 인해서 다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죄에 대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예수님이 단번에 자기의 몸을 들여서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미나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내가 다시 내 죄를 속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죄를 지는데 그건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하는데 내 영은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거듭난 영은 이 새 영이에요, 새 영. 그러니까 이 거듭난 영은 마귀 사단이 건들지를 못해요. 마귀 사단이. 근데 거듭나지 않는 영은 마귀 사단의 밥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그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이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게 되고 죄의 본질은 뭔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죄는 바로 천사의 타락으로 인해서 인간에게까지 와갖고 인간에게 우리 아담이 죄를 짐으로 인해서 결국은 그것이 우리에게 전가되어지고 오염되어지는데, 이 죄는 악 중에 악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모든 것을 반대하는 것이 바로 죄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가장 큰 것은 뭐냐면 불법이 죄다. 불법이. 그러니까 우리는 국법도 그래서 잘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불법을 무시하는데, 어, 국법을 무시하는데 이 국법도 우리는 잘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은 불의가 있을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가 짓는 자들을 용서해 줄 수는 있어요. 그렇죠? 예수를 믿게 해서 그들이 죄를 용서받아서 구원에 이를 수 하실 수는 있지만 그 사람들이 죄를 안 짓게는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를 허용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죄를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죄로 여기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욥 보세요. 하나님을 그 사람이 원망하는 것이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보고 의롭다라고 합니다. 의롭다. 그죠? 의로운 욥이 이렇게 말을 해요. 어떻게 그가 의롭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롭게 여겨준 거예요. 그렇죠? 아담도, 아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에 의롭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을 때에 의롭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로워지는 것은 예수를 믿을 때에 의로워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용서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죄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이 죄를 이길 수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심으로 나음을 입을 줄로 믿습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이백육 장을 드리겠습니다. 세월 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